안녕하세요. 서울이나 롯데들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제가 좀 근간에 또 쉬었죠. 몸이 아프고 어제 직관도 다녀오고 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직관 다녀왔는데 오늘 일단 2연승을 축하하고 마황 찬양부터 시작 좀 하겠습니다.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착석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마황 찬양 시작합니다. 이제는 솔직히 마황이라는 별명이 놀랍지도 않아요. 진짜 살면서 이런 선수 처음 봤습니다. 2루수가 바로 본인 옆에서 공을 쥐고 있는데 3루수 빈틈을 타서 2루에서 3루까지 달려서 세이브를 만든다? 여러분들은 이런 거 보신 적 있나요? 상상이라도 해보신 적 있나요? 내 빠른 발에 대한 자신감, 3루가 빈 것을 보고 실행하는 과감한 판단력, 이제는 주루 센스까지. 와, 정말 반짝반짝하고 완벽합니다. 황성빈이 3루까지 진루한 이후에 다음 타자 고승민의 안타가 있어서 득점을 했는데 살짝 짧았던 터라 2루에서 스타트했으면 홈까지는 좀 힘들 수 있었거든요. 이 득점으로 이게 분위기를 만들어서 빅이닝이 일어났다고 생각합니다. 나승엽과 박승욱의 연속 안타로 추가 3점 만들고 이번 경기 쐐기를 박았죠. 그리고 황성빈 선수 오늘 기록 좀 보세요. 3타수 2안타, 1득점 2볼넷 1도루, 이번 시즌 타율 4할. 이 선수 도대체 어떻게 막나요? 2회 말 위기 상황에도 빠른 발을 활용해서 파울 타구 잡으면서 이닝 마무리한 것도 정말 인상 깊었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황성빈의 날입니다. 사실 제가 이제 어제 KT전을 보러 난생 처음 위즈파크에 갔다 왔는데요. 근데 <laughs> 이제 제가 <laughs> 포수 뒤쪽인데 1루 쪽에 앉아서 포수 뒤쪽인데 약간 1루 쪽으로 치우쳐 있는 좌석이었거든요. 거기에 앉아서 그런지 KT 팬분들이랑 많이 이렇게 섞여 있었는데 진짜 욕설 섞인 극찬을 현장에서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황성빈 선수에 <laughs> 대한 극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진짜 이 선수가 우리 팀이라서 너무 다행입니다. 공수주 정말 완벽했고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수훈 선수 무조건 황성빈 선수입니다. 이 페이스 꾸준하게 유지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구단주님, 롯데 구단주님 직관 오셨던데 회장님 직관 오셨던데 역시 구단주님 오시면은 기합이 빡 들어가는 건지 윌커슨 선수도 6과 3분의 2이닝 무실점, 피안타 2개, 4사구 1개 허용, 삼진 6개까지 기록하고 호투하고 들어갔고요. 레이예스 선수, 그간의 부진이 조금 힘들었는데 솔로포 때려내면서 팽팽했던 승부에 리드 가져왔고요. 그리고 어제 이어서 나온 우리 필승조 김상수 선수, 전미르 선수 연투하느라 고생했고 김원중 선수 1실점 했지만 승리 지켜주느라 고생했습니다. 지금 전준우, 정훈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베테랑 선수들이 빠져 있어서 참 걱정되는 타선이었는데 연패 탈출 이후에 곧바로 2연승 16일 경기 보고 오늘만 같아라 싶었는데 오늘도 어제 같은 경기 보여줘서 고맙습니다. 제가 어제 잠깐 이제 선수분들 출근길을 잠깐 구경을 했거든요. 아, 진짜 야구만 잘하면 되는 팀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제발 이 야구 좀 잘 계속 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아프리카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야구 보고 있고요. 아프리카에서 꽃겨울과 함께 야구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로 놀러와 주세요. 오늘 후원해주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내일도 제발 좋은 소식으로 뵙기를 바랍니다. 안녕, 꽃바. 이제 찬양을 하면서 가야겠지. 근데 등번호는 다시 40번으로 돌아오면 안 될까?